자, 오늘 초장에 대해서 얘기해 볼 건데요. 저기 화면은 초장만 나오기 뭐해갖고 그 문어 숙회 있잖아요. 저거 국산 문어입니다. 동해안, 강원도산. 네, 맛있어요. <laughs> 자, 오늘 시작해 볼 거는요. 초장인데 보통 마트에 가서 저렇게 파는 거 쓰시잖아요. 근데 이게 갑자기 없을 때가 있어요. 초장이. 당황스럽잖아요. 네, 당황하지 마시고 집에 있는 저런 고추장을 꺼내서 한 숟갈 정도 넣어주세요. 근데 초장은 그냥 급할 때 갑자기 찾는데 없어. 없으면 어떻게 해야지. 해야 되는데 되게 쉬워요. 일단 초장 말 그대로 초고추장, 고추장을 먼저 넣고 집에 저런 레몬 원액 있잖아요. 저 전에 하나 사놓은 거 있는데 저거 좀 넣으시고, 없으시면 그냥 식초만 넣으시고, 그러니까 고추장에 식초 넣고 섞으면 돼요. 네, 쉽죠. <laughs> 근데 이제 음식할 때, 그 다음 이제 식초 좀 넣고, 이거 너무 간단해가지고, 간단한 거보다 이만큼 쉽다는 거 보여주기 위해서 저것도 지금 거의 편집 안 하고 한 번에 쭉 가고 있거든요. 녹음도 마찬가지고. 깨소금 이쁘니까 좀 뿌려주고, 초장엔 굳이 없어도 되는데, 그래도 깨소금이 은근히 약방의 감초 같은 거라 <laughs> 많이 씁니다. 그 다음에 매실액 있으면 매실액 넣어주시면 더 이제 새콤달콤하고, 그런 맛이 나죠. 초장도 레시피가 참 많아요. 그러니까 한국 음식을 레시피라고 하긴 뭐하고 방법이 되게 다양한데, 레몬을 통째로 넣기도 하고, 사이다도 넣고, 마늘도 넣고, 생강도 넣고. 잠깐, 아직 안 끝났습니다. 아직 좀 더 남았어요. 네. 방법이 되게 많은데 그건 업소용이어서 그런 거고, 집에서 간단히 없을 때는 그냥 고추장에 식초 넣고 저렇게만 풀어주면은 저렇게 약간 국같이 되죠. 국이 아니고 뭐지? 약간 묽어요. 묽을 때 옆에 고춧가루 있으시면 저렇게 그냥 탈탈 드세요. 네. 초장이나 이런 거 쌈장편도 올라갈 텐데 쌈장편도 있거든요. 이런 거 이제 쉽게 해보세요. 쉽게. 옆에 양 재지 말고 양 막 재고 막 스트레스 받지 말고, 이거는 웬만해서 실패도 없고 정답도 없고 하니까 초고추장에 식초 넣은 게 초장입니다. 네. 이렇게 고춧가루까지 해서 농도를 보시고 한번 찍어 드셔보세요. 맛이 어떤지 여러분 혹시 아시겠습니까? 엄청 셔요 <laughs> 지금.
찍으면서 하다 보니까 제가 설탕을 안 넣었어요. 네. 설탕을 취향껏 저렇게 넣어주시고 아마 한 수저 정도 될 것 같은데 설탕을 넣어주시고 또 저렇게 섞어주시면 됩니다. 초장은 뭐 거의 저는 문어하고 같이 먹었는데 뭐 오징어 데친 거에도 좋고 뭐 브로콜리나 그 야채도 좋고 회 먹을 때도 좋고. 근데 저는 회 먹을 때는 간장 팝니다. 간장에 와사비 넣어서 찍어 먹고요. 초장은 급할 때 저렇게 쓰시고 뭐 남으면 또 이것저것 많이 있으니까요. 네. 근데 뭐 초장에 아무리 뭐 이상한 거 많이 넣어도 일단 저렇게 간이 강한 거 있잖아요. 저런 거는 크게 못 느껴요. 어차피 부가적으로 먹으니까 주재료가 그게 돼야 되니까 부각돼야죠. 그러니까 그냥 편하게 사 드시고 혹시 이제 갑자기 떨어졌을 때 급하게 해보시라고 뭐 이것저것 찾지 말고 초장은 쉽게 하시면 됩니다. 자, 오늘 초장편 여기까지 기었고요. 자, 다음에 또 만나요.